오랜만에 돌아온 준내 빠르게 설명해주는 원신 꿀팁. 뉴비들은 반드시 하십시오. 준내 빠르게 지나가니까 너무 빠르면 멈춰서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긴 말 없이 바로 시작합니다. 우선 원신 외부부터 조져줍시다. 모바일 게임에는 웬만하면 출석 체크가 다 있는데 원신에는 없다고 생각한 뉴비들, 당신 주워다가 키운 고인물 선생님께 한마디 하러 갑시다. 이 게임도 출석 체크가 있습니다. 구글에 원신 출석 체크를 검색하면 맨 위에 있는 호요랩 공식 사이트에서 출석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걸 준내 귀찮게 매일 들어가서 출석 체크를 해야 한다면 당연히 꿀팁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자동 출석이란 걸 해줄 겁니다. 그럼 기준으로 구글에 호요버스 체크인을 검색해주면 맨 위에 확장 프로그램이 뜨는데 이걸 추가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퍼즐 모양을 누르면 호요버스 체크인이 뜨는데 그걸 눌러줍니다. 그러면 계정 등록하기가 뜨는데 여기서 원신 계정 등록하기를 누르면 우리가 아까 봤던 출석 체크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서 로그인 야무지게 해주고 왼쪽 아래 계정 등록하시겠습니까가 뜨는데 느비예트 딸깍 누르는 거 마냥 딸깍 눌러줍시다. 그리고 인게임으로 들어가 보면 하루마다 출석 체크 보상이 들어옵니다. 가끔 원석도 있어서 준내 맛있으니까 꼭 하십시오. 그리고 이게 원신만 있는 게 아니라서 배신할 때도 정말 좋으니 우리 스타레일과 젠존제도 등록해줍시다.
이 선 넘네.
두 번째도 외부에서 조져야 합니다. 다시 구글에다가 원신 위키 redeem이라고 검색해줍니다. 그리고 맨 위에 사이트로 들어가면 외국 사이트가 나오는데 싹 다 무시하고 아래로 내리면 redeem code가 있으니까 하나씩 눌러서 등록해줍시다. 참고로 공식 방송하는 날에는 삼백 원석을 뿌리니까 잘 알아보고 입력하도록 합시다. 자, 외부에서 다 조졌으니까 다시 필요하면 나가도록 하고 이제 원신 인게임에서 조져줍시다. 일단 이에스씨 눌러주면 특별 이벤트라고 있는데 이것도 원석 주니까 이벤트 생길 때마다 해줍시다. 그리고 그 아래 설문조사도 있는데 이거 하면 오십 원석 줍니다. 이제 원신 현질로 가봅시다. 게임을 하다보면 준내 마음에 드는 캐릭터가 나와서 현질을 해서 뽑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 재용이 형의 가오가 있는 갤럭시 스토어를 사용하면 쿠폰으로 조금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주인장은 아이폰을 쓰기 때문에 준내 부럽네 슈발 이 아니라 할인을 못 받기 때문에 우리는 방법을 찾을 겁니다. 에픽게임즈라는 플랫폼에서 원신을 다운받으면 현질할 때 에픽 리워드를 적립해주는데 이게 나름 모으다 보면 가끔 공원 하나씩 공짜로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갤럭시 스토어 못 쓰는 사람은 이거 한번 써보십시오. 이제 인게임 요소로 가봅시다. 요즘 뉴비들은 일퀘를 딸깍으로 끝내는데 원석을 영끌모 중이면 직접 하는 게 좋습니다. 일퀘 중에 업적 있는 퀘스트도 있어서 영끌모 할 때 도움됩니다. 요즘 뉴비들은 하우징도 안 하는데 하우징하면 원석 줍니다. 생각보다 많이 주니까 이것도 꼭 하십시오. 게다가 얘한테서 레진도 살 수 있으니 한번 해두면 정말로 좋습니다. 참고로 수메르 평판에 있는 나무신의 가오 받고 하면 나무를 더 빨리 캘 수 있습니다.
우리 뉴비들 캐릭터 키울 때 육성재료 파밍 위치 모르는 사람들은 캐릭터 돌파창에서 육성재료 누르고 채집 누르면 어딨는지 뜨니까 그 구역으로 가서 파밍하면 됩니다. 그래도 준내 안 보인다면 특정 캐릭터들은 특산물 레이더라고 패시브가 있는데 그 캐릭터 넣고 파밍 야무지게 해줍시다. 참고로 이 호루라기 부족한 사람은 필드에 있는 짐에게 꼭 가서 레진 안 쓰고 잡기만 해도 몇 개는 모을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은 Z키로 음식도 먹고 나침반도 사용하고 별의별 걸 다 사용하는데 아이템을 수시로 교체해야 할 때 왼쪽 아래 빠른 교체에서 자주 사용하는 아이템 등록을 해줍시다. 그리고 나서 Z키를 꾹 누르면 준내 편하게 아이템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나침반을 누르면 설정이 뜨는데 설정에서 자동교체 활성화를 켜두면 지역에 따라 나침반이 알아서 바뀌니 꼭 켜둡시다. 이렇게 원신 꿀팁을 알아봤는데 떠먹여 주고 싶은 건 준내 많지만 더 이상 생각이 나지 않기 때문에 풀이나 뽑는 거 보여주고 가겠습니다.